모아, 안녕하세요. 미스테리를 소개하는 남자 모캔입니다. 여러분이 성원으로 현재 구독자 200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관심에 감사드리며 항상 보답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좀비가 나오는 영화나 드라마, 소설 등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저는 괴담이나 미스테리를 다루는 유튜버인 만큼 좀비에 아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SF 장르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좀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넷플릭스에서 방영된 한국형 좀비물 킹덤. 이 드라마는 지금까지 뻔한 좀비물들과는 많이 다르게 시대적 배경이 조선시대라는 아주 독특한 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기존 현대 배경 속에서 나타나는 좀비들만 봐오다가 상투를 묶고 갓을 쓴 사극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조선시대 사람들이 좀비가 되어 나타나니 당연히 신선하게 느껴지고 또 스토리 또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어서 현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좀비물 드라마입니다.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좀비는 보통 끔찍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으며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에 대해 엄청난 공격성을 띠는 걸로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킹덤 속에서나 볼 수 있었던 조선시대의 좀비 이야기가 역사 속 실제로 있었던 일일지도 모르는 놀랍고도 소름 끼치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바로 조선시대 때의 모든 사건 사고와 같은 기록을 글로 남긴 조선왕조실록이 그 주인공인데요. 이 실록 속에는 대체 어떤 기록이 담겨 있었는지 저 모캔이 읽어드리겠습니다. 연산에 사는 노비 순례가 깊은 골짜기 속에서 살면서 그의 5살 된 딸과 3살 된 아들을 죽여서 먹었는데 보기에 흉측하고 참혹하여 얼굴이나 살갗, 머리털에 조금도 사람 모양이 없고 마치 미친 귀신 같은 꼴이었다. 이 글은 조선왕조실록이 현종실록 19권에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이 실록에는 연산에 사는 한 노비가 자신이 아들과 딸을 죽인 뒤에 먹기까지 했다는 소름 끼치는 당시 괴담과 같은 기록이 남아있는데, 게다가 이 소름 끼치는 노비의 모습까지도 상세하게 묘사가 되어 있었고 얼굴이나 피부 머리털이 조금도 사람 같지 않았고 마치 귀신 같은 꼴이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묘사를 들으면 킹덤에서 등장한 조선시대의 좀비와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이 실록 속의 괴기한 기록과 킹덤 속에 등장하는 좀비의 공통점은 죽은 사람을 먹었다는 점과 외형 또한 사람이라고는 믿기 힘든 모양새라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점이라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좀비의 모습과 매우 흡사하고 이것이 비단 소설의 이야기가 아닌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져 솔직히 저 모캔도 이 좀비라는 것이 실존하지 않았을까 약간 소름이 돋는 부분이네요. 그렇게 조선왕조실록 속에 남겨진 이 충격적인 기록이 정말로 우리 조상이 좀비를 본 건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당시 역사적 배경에는 조선 전체에 유례없는 자연재해가 발생하여 먹을 것이 없어진 대기근이 발생했다라는 내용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실록을 연구하는 많은 학자분들은 해당 내용에 대해 당장 먹을 식량이 부족해지자 자신이 자식까지 잡아먹는 끔찍한 일마저 벌어진 것이라는 추측이 많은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재는 여러 기술이 발달하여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자연스러운데, 만약 실제로 우리에게 당장 먹을 것이 사라진다면 과연 어떨까? 저는 세상에는 수많은 공포스러운 일들이 존재하지만 죽음을 뛰어넘는 공포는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죽는다는 것을 실감하게 되는 순간 가장 강력한 공포가 모든 것을 뛰어넘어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을까요? 상상 속에 존재하는 좀비 사태가 현실로 일어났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하실지 궁금해지네요. 자신만이 기발한 좀비 대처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미스테리를 소개하는 저 모캔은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모바.